유시민 작가의 여성 노동자 비하 발언 그리고 학력 차별 발언이 문제되고 있는데 유시민 작가는 이에 대해서 사과했다고 하고 이재명 후보는 본인이 사과했으니 국민들께서 용서하실 것이라고 합니다. 유시민 작가의 발언의 전체적인 취지는 앞단에 여성을 비하하고 노동자를 비하하고 학력을 차별하는 발언이 다 있습니다. 그래놓고 맨 마지막에 했던 제정신이 아니다라는 그 한 단락만 유시민 작가는 사과했습니다. 제정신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은 이 사건의 비하 발언과 전혀 관련이 없고 그저 과한 표현에 불과합니다. 유시민 작가의 왜곡된 여성, 노동자관, 그리고 학력 차별에 대한 근본적인 왜곡된 인식, 선민의식이 자리 잡고 있는 발언들은 모두 그 앞단에 있습니다. 그런데 유시민 작가는 분명히 그 부분은 비하 발언이 아니라고 피해가고 변명하고 있습니다. 저는 어떤 사과도 하지 않았다고 생각하고 오히려 국민을 기만하는 사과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사과를 붙잡고 본인이 사과했으니 국민이 용서하실 것이다. 이 문제에 대해서 한국노총, 민노총 여러 여성단체에서 성명 냈습니다. 규탄 성명을 냈습니다. 민주당에서 어떤 입장도 밝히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유시민 작가의 사과 같지도 않은 사과를 붙잡고 사과했으니 국민들께서 용서하실 것이다. 국민들께서 더 분노하실 것입니다.